남친이랑 오손도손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고마워. 사랑해. 먹어볼까요?
내 생일을 맞이해서 직접 미역국을 만들어 먹었다. 잘게 자른 마른 미역 삼분의 일 컵을 삼십 분 동안 꼭 찬물에 불린다. 남자친구랑 먹을 거라 삼 인분 분량으로 만들었다. 소고기 양지머리 이백 그램을 키친타올로 핏물을 닦아낸다. 맛술 두 큰술을 넣은 찬물에 소고기를 삼십 분 동안 담가 핏물을 빼낸다. 불린 미역을 흐르는 물에 세 번 헹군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미역의 진액이 빠져나오도록 바락바락 치댄다. 오래 치댈수록 진액이 많이 나와서 깊은 맛을 낼 수 있다. 미역에 물기를 짜준다. 치댄 물은 버리지 않고 두었다가 미역국에 사용한다. 핏물을 뺀 소고기를 흐르는 물에 세 번 헹군다. 고기를 최대한 가는 크기로 썬다. 미역국 재료는 소고기 양지머리 이백 그램, 마른 미역 십오 그램, 물 일 점 오 리터, 참기름 한 큰술, 소금 이 작은술, 국간장 두 큰술, 다진 마늘 두 큰술, 후추 다섯 꼬집, 맛술 두 큰술이다. 냄비에 들기름 한 큰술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고 고기를 넣는다. 고기를 핏기가 없어질 때까지 일 분간 볶는다. 미역을 넣고 미역이 부들부들해질 때까지 이 분간 볶는다. 국간장 한 큰술을 넣고 볶는다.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십 분간 센 불에서 푹 끓인다. 십 분 뒤 끓는 국에 미역을 치댄 물과 함께 물 일 리터를 넣고 이십 분간 중불에서 푹 끓인다. 모자라는 간을 맞추기 위해 소금 이 작은 술을 넣는다. 후추 다섯 꼬집을 넣는다. 국간장 한 큰술을 넣는다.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는다. 간을 봐야 한다. 미역국에 고기는 가늘어야 맛있기 때문에 나는 삶은 고기를 더 잘게 잘라주었다. 들기름과 소고기를 넣은 미역국에 밥과 김, 두부, 김치를 먹으면 한 끼 영양소를 다 채울 수 있다. 미역은 환경오염 때문에 중금속과 미세 플라스틱 위험이 있어서 예전만큼 자주 먹진 못해도 사분의 일 컵씩 가끔씩 먹어주는 것이 이롭다. 미역을 고를 때는 누런색을 띠는 것은 오래된 것이니 푸른빛을 띠는 것으로 구입한다.
음, 괜찮다.
음.
짭조름하네. 음,
이게 다야?
아니, 좀 더 있어. 일 인분 더 있어.
맛있어.
음, 먹고 더 먹어. 음.
미역국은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음식으로 출산 후나 생일날에 미역국을 끓여 먹는다. 미역에는 철분, 칼슘, 요오드 성분이 풍부해서 피를 맑게 해주고 자궁 수축과 지혈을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다. 효능을 보니 미역국은 나를 낳으시느라 고생하신 어머니께 끓여드려야겠다. 미역국을 먹고 간식으로 딸기 주스를 만들었다.
딸기 꼭지에는 작은 털이 있어 세균이 잘 떨어지지 않으므로 딸기 꼭지는 씻기 전에 미리 뗀다. 식초 한 큰술을 넣은 찬물에 딸기를 삼십 초 미만으로 헹군다. 딸기를 삼십 초 이상 물에 담가두면 비타민씨가 물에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이다. 믹서기에 딸기 아홉 개를 넣는다. 꿀 한 큰술을 넣는다. 물을 넣지 않으면 잘 갈리지 않는다. 물 반 컵을 넣고 갈아준다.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는 과일 중에서도 매일 먹기를 권장하는 음식이다. 나는 매일 딸기를 네다섯 개씩 먹어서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를 채우려고 노력한다. 갈아진 딸기 주스에 각얼음 여섯 개를 넣어주면 더 시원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다. 나는 딸기를 많이 좋아하는 딸기쟁이라 딸기철이 되면 매일 아침마다 생과일 주스 전문점에서 생딸기 주스를 사 먹곤 했다. 올해에는 딸기 주스를 직접 만들어 먹으면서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외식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야식으로 쇠꼬치 구이를 만들었다. 소고기 사백 그램을 삼 센티미터의 한입 크기로 썬다. 대파 한 줄기도 한입 크기로 썬다. 구워 먹는 치즈 한 개도 한입 크기로 썬다. 방울토마토 열 개는 꼭지를 따서 준비한다. 꼬치에 재료를 하나씩 끼우고 팬에 구우려고 했는데 소고기가 잘 익지 않았다. 재료별로 각각 굽는 것으로 방법을 바꿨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파를 먼저 굽는다. 방울토마토를 굽고 치즈는 살짝 굽는다. 소고기는 제일 나중에 허브솔트를 뿌려서 굽는다. 소고기는 굽고 바로 먹어야 맛있기 때문이다.
꼬치에 구운 재료를 끼워서 먹었는데 소고기와 구운 치즈의 궁합이 환상이었다. 앞으로도 남자친구와 나는 소고기를 먹을 때 치즈를 살 것 같다. 생일을 남자친구와 함께 보내니 행복했다. 남자친구는 평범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도 반짝인다.
음, 맛있다.